안녕하세요. 호러 피규어를 소개하는 Netraphyme입니다. 오늘은 네카에서 최근 새롭게 발매된 프레데터 피규어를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얼티밋 배틀데미지 시티헌터입니다. 시티헌터 프레데터는 영화 프레데터 이 편의 메인 프레데터로 등장하였으며 일 편에서 보지 못한 다양한 무기들을 이용해 더욱 무시무시한 사냥꾼의 모습을 보여준 프레데터였습니다. 영화에서 등장했던 프레데터인 만큼 다양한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치열한 전투의 흔적을 담은 배틀데미지 버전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우선 가볍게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박스 앞면에는 상처를 입은 시티헌터 프레데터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석에는 주인공인 해리건 경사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해리건 경사의 피규어도 언젠가 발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박스 옆면에는 다섯 번째라는 타이틀이 적혀 있습니다. 박스 뒷면도 보겠습니다. 뒷면에는 시티헌터에 관한 스토리가 적혀 있으며 아래에는 시티헌터의 모습이 나온 사진들과 구성 파츠 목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 옆을 보시면 프레데터의 얼굴들이 출시된 순서로 나와 있는데요. 총 열 개의 프레데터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금까지 다섯 개가 발매되었습니다. 박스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상처 입은 시티헌터의 모습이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피규어 본체 및 구성품을 확인할 수 있도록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한 개의 blister 안에 피규어 본체와 구성 파츠들이 들어있는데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프레데터 피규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데터 피규어를 꺼내봤는데요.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리얼한 느낌이 들며 부분적인 표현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디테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만들어진 헤드인데요. 영화에서도 나왔던 소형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스크의 디테일이 기대 이상으로 잘 나왔습니다. 잘 넣은 마스크지만 탈착이 되지 않아 조금 아쉬웠습니다.
마스크를 보시면 긴 호스도 구현되어 있는데요. 끝부분은 끊어져 있습니다. 따로 연결하는 곳이 없어 등 뒤쪽에 있는 빈 공간에 넣어줬습니다. 마스크 사이에 있는 눈 표현도 무섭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데터 특유의 머리카락도 잘 구현되어 있는데요. 장신구의 도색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머리에 있는 무늬는 정교하게 잘 도색되어 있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아머들은 오리지널 시티헌터와 동일하게 나왔는데요. 특이한 점이 있다면 플라즈마 캐스터가 없다는 점입니다. 영화의 고증을 잘 나타낸 부분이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영화에서도 고장난 캐논을 스스로 떼어버렸습니다. 등 뒤쪽도 보겠습니다. 보시면 의료 장비인 메디컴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아머의 도색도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등 뒤에 콤비 스틱을 장착할 수 있는 고리가 구현되어 있습니다. 다른 프레데터들은 고리 자체가 없습니다. Wrist blade 역시 날카롭게 잘 구현되어 있으며 칼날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손 파츠는 오리지널 시티헌터 버전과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상체의 디테일도 보겠습니다. 총을 맞은 부위에 피가 흐른 자국들이 잘 표현되어 있는데요. 피는 밝은 연두색으로 도색되어 있습니다. 왼손에는 재밌는 기믹이 있는데요. 팔이 분리가 됩니다. 이 부분 역시 영화의 한 장면을 재현해 준 건데요. 리얼하게 잘 표현되었습니다. 팔은 구멍을 통해 탈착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팔을 붙여도 완벽하게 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잘린 흔적이 살짝 남아 있습니다. 몸에 착용하고 있는 작은 가방들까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디스크 보관함과 하체에 장착된 각종 아머들은 오리지널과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발에는 네카 마크와 스탠드를 장착할 수 있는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티헌터의 관절을 살펴보겠습니다. 헤드 관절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좌우로 쉽게 움직이며 목 관절을 통해 위아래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팔과 어깨 관절도 보겠습니다. 팔은 회전이 가능할 정도로 쉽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관절을 통해 팔 벌리기도 쉽게 가능합니다. 팔 상단에도 회전이 가능한 관절이 있어 움직임의 폭이 넓습니다. 팔목은 이중관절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접어줄 수 있습니다. 손목에도 관절이 있어 회전이 가능하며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반대편 팔도 같은 원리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상체에도 움직일 수 있는 관절이 있는데요. 회전 및 앞으로 숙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더욱 리얼한 포즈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허리 관절은 회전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리 관절을 보겠습니다. 다리는 기본적으로 앞, 뒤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무릎 역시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 가동의 범위가 넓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딱 여기까지 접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관절을 통해 어느 정도 회전도 가능하며 다리 벌리는 것도 쉽게 가능합니다. 많은 관절들 덕분에 더욱 자연스러운 포즈를 잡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다만 이번에도 한쪽 다리가 굉장히 뻑뻑하게 나와서 안타까운 점도 있었습니다. 발에는 회전이 가능한 관절이 있어 폭넓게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한쪽 다리 관절을 제외한 나머지 관절들은 부드럽게 잘 움직이는데요. 다리 부분만 개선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티헌터 프레데터의 구성 파츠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종류가 다른 손 파츠들부터 살펴볼 텐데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얼티밋 프레데터의 손 파츠들은 모든 시리즈의 디자인이 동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종류에 따라 색만 조금씩 차이가 날 뿐 손의 모양들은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마스크입니다. 시티헌터가 착용하고 있던 마스크인데요. 이번에는 분리가 된 파츠로 나왔습니다. 정교하게 만들어진 마스크의 뒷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멋지게 나온 마스크지만 아쉽게도 착용은 불가능합니다. 각각 모양이 다른 두 개의 스마트 디스크들입니다. 색상과 디자인은 오리지널 버전과 동일합니다. 교체용 손 파츠를 통해 장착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 스마트 디스크로 인해 본인 팔이 잘렸습니다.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영화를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콤비 스틱입니다. 조금 더 정교하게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마찬가지로 긴 버전도 나와 있습니다. 항상 그렇듯 끝부분들이 휘어져 있습니다. 나중에 수리를 해야겠습니다. 손 파츠를 이용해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시티헌터의 콤비 스틱은 아까 설명했듯이 등 뒤에 보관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크를 벗은 얼굴 파츠입니다. 입을 살짝 다물고 있는 얼굴인데요. 최신 버전이라 그런지 얼굴 도색이 굉장히 잘 되었습니다. 특히 눈 부분과 머리 무늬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볼 때마다 감탄이 나오는 얼굴 파츠였습니다. 다음에 출시되는 프레데터 얼굴도 이 정도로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네카 얼티밋 배틀데미지 시티헌터 피규어를 소개해봤는데요. 역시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멋지게 잘 나와준 프레데터 피규어였습니다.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디테일 역시 아주 잘 표현되었으며 데미지를 입은 표현도 잘 나타내줬습니다. 특히 헤드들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지금까지 봤던 프레데터 헤드들 중 가장 멋지게 잘 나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구성 파츠 역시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만 추가 파츠로 나온 바이오 마스크에 탈착이 안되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으며 고질적인 다리 관절 부분에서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멋진 피규어 소개를 준비해보겠습니다.